기도하며 낙심하지 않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서 이 기도에 관한 중요한 가르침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시는 내용은 우리가 기도할 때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기도하지 않으면 낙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낙심할 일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이나 혹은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우리 젊은이들을 만나면 낙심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낙심합니다. 혹은 나와 가까운 가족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만나게 되면 그때 우리는 낙심합니다. 사실 문제와 어려움은 믿는 사람들에게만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것이 문제와 어려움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예수님께서 믿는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낙심하지 않기 위한 방법으로 기도를 가르쳐 주셨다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우리는 기도할 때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불의한 재판장과 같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불의한 재판장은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었다. 그리고 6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재판장을 부르시는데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시면서 이 재판장이 정말 예수님 보시기에도 불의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불의한 재판장은 결코 선하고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선하고 의로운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과 같지 않음을 우리가 믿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불의한 재판장 이 두 사이를 그 가지고 있는 성품을 혼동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만 한다면 선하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실 것처럼 그런 착각을 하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물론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또 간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움직여서 응답해 주시는 것도 종종 경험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을 바라보면 끈질기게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했던 과부처럼 우리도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내가 원하는 바를 성취해야만 하는 그 기도자의 자세를 생각하고, 그래서 그 기도에 어떠한 기도의 제목도 응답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매달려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뒤집어서라도 우리의 기도 응답을 얻어내야 합니다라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되는 것은 야고보서 4장 3절에서 정욕대로 구하는 기도는 응답을 얻지 못한다라는 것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면서까지 끝까지 그것을 막 뒤집어서까지 얻어내야만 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지 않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기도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응답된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불의한 재판장처럼 우리가 막 귀찮게 한다고, 우리가 막 하나님을 번거롭게 해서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으로, 혹은 우리가 귀찮게 하지 않아서 그냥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 분으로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하나님의 그 성품, 의롭고 선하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과 이 불의한 재판장의 성품을 서로 비교하면서 오해하거나 착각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장은 어떻습니까? 오늘 과부의 억울함을 들어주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지극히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줍니다. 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18장 5절입니다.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히리라 하였느니라. 불의한 재판장이 과부의 청을 들어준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귀찮기 때문입니다. 나를 번거롭게 하기 때문에 이 과부의 청을 들어주겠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괴로움 때문에 과부의 어떤 원한을 풀어주겠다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본문을 보면 이 과부가 재판장의 마음을 흔들고 괴롭게 한 것 때문에 그 재판장의 마음이 바뀌고 움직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불의한 재판장이 억울한 그 과부의 마음을 풀어주겠다라고 결심한 이유는 자신이 괴롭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내가 풀어주겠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견딜 수 없어서 하나님의 마음이 괴로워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의로우신 재판장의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이 사랑과 은혜의 마음으로 대해주시는 의롭고 선하신 재판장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귀찮게 해서도 아닙니다. 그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에 내가 이겼다라는 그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귀찮게 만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막 뒤집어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할 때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뒤집어 놓고 또 번거롭게 하고 귀찮게 하고 괴롭게 하기 때문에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의롭고 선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내가 살기 위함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깨닫는 그 순간 기도를 생활화하는 성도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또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과부가 자신의 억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것을 해결해야만 살 수 있기 때문에 불의한 재판장에게까지 나아가서 간청하고 괴롭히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이유는 내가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자신이 계획하신 일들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고 또 뜻하신 바를 성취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누가 손해보는 것입니까? 내가 손해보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우리가 살아다 보면 당할 수밖에 없는 억울한 일들이 있습니다. 죄와 불의가 가득한 그 세상 속에서 겪을 수밖에 없는 다양한 어려움들 가운데 우리 믿는 성도들이 낙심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은 기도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셔서 낙심하기보다 기도하는 성도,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시고 의로우신 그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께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이 기도를 할 수 있는지 오늘 비유의 말씀에 등장하는 이 과부를 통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이 기도의 의미와 자세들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요일 날에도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 그 기도에 대한 말씀도 함께 생각하시면서 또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하면서 은혜를 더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이 불의한 재판장, 그 재판장과 의롭고 선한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같지 않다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과부도 또 택하신 성도들, 오늘 예수님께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이 원한을 또 응답하시겠다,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과부와 택하신 그 성도 간에 이것이 같지 않구나, 똑같은 비유가 아니구나 라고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과부처럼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적당히, 그냥 그 수준, 내가 생각할 때 그 수준까지 기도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이렇게 묵상해 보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불의한 재판장과 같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과부보다 더 간절하게, 더 끈기 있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불의한 재판장과 같지 않으신 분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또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겪을 수 있는 낙심할 만한 문제, 그 어려움 속에서도 끈기 있게 기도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대한 가르침을 주시면서 해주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이 시작되는 배경은 그냥 기도해라, 또 항상 기도해라 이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17장 22절부터 시작되는 20절부터 시작되는 이 말씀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 또 마지막 종말의 때가 어떠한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내용 안에 지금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가 들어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문맥을 통해서 좀 볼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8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갑자기 기도에 대한 비유를 마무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오실 때, 마지막 때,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믿음을 보일 사람이 있겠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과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우리가 비교하면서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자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있어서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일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자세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여러 곳을 보면 성도들에게 권면하는데 끈기 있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2절 말씀을 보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은 성경을 펼치면 그냥 바로 튀어나올 만한 너무나 쉽고 또 분명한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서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오늘 본문 말씀도 항상 기도하고 소망 중에 항상 기도에 힘쓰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런 말씀은 우리가 끊임없이 또 지속적으로 또 끈기 있게 이 항상 기도하라는 권면과 도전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우리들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주신 핵심적인 내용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유에 등장하는 과부처럼 끈질기게 매달려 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재판장과 같지 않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성도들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고 오래 참지 않으시고 속히 이루어 주시겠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다 함께 보겠습니다. 본문 7절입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그러므로 과부를 통한 이 기도의 가르침 가운데 하나, 그것은 끈기 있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은 마지막 때를 바라보며 끝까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중간 상태에 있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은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이후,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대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중간 사이에 있는 우리들에게 그때까지 끈기 있게 기도하라는 권면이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의 마지막이 올 때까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말씀은 그 믿음을 가지고 신실하게 기도하는 자들을 내가 볼 수 있겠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과 동시에 약간 이 책망의 말씀도 약간 의문의 말씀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꾸준하게 기도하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믿음을 가지고 신실함을 유지하면서 기도하는 자를 내가 찾아볼 수 있겠느냐라는 주님의 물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선하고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가르치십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오늘 과부의 모습을 통해서 이 볼 수 있는 기도의 의미는 기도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유일한 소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과부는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과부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강조하시는 것이 원한이라는 단어입니다. 3절에 보니까 우리 과부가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지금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일을 당했습니다. 또 7절에서도 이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과부가 당한 원한, 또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당할 그 억울한 일, 그 원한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원한을 가진 그 사람, 또 그 과부에게 있어서 유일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 원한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 과부가 말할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 유일한 소망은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에 가서 호소하고 그것을 풀어달라고 간청하는 것이 과부에게 있어서 가장 유일한 해결책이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과부는 무조건 재판장에게 가서 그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에 가야만 했습니다. 우리도 세상 가운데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인해서 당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억울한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참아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분을 삭혀야 하는 일도 많이 경험합니다. 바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미래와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의 자리를 찾는 것입니다. 부단히 꾸준히 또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행복이라는 찬양의 가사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가사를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이 가사를 보면 정말로 눈물 날 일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찬양의 가사를 지은 그 작사가가 아주 기가 막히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를 위해 참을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제가 부르면서 또 묵상하면서 바라보면서 정말로 제 가슴 속에 이 눈물 날 때가 있었습니다. 눈물 날 때가. 그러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또 억울한 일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성도라서 당해야 되는 일들도 있고, 죄송합니다, 목사라서 당해야 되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강도사 때는 조금 덜했던 것 같은데 이 목사가 되니까 이 목사라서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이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를 위해 참을 수 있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가 우리의 유일한 소망임을, 우리의 소망임을 믿으시면서 오늘도 이 복된 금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 그 평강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낙심할 수 있는 제자들 그리고 성도들에게 낙심하지 않도록 기도해라, 항상 기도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이 위치한 이 문맥 또 이 위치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주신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 오실 때까지, 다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계속 되어지는 것이다. 어려움도 계속되지만, 억울한 일들도 계속되지만 기도할 수 있다는 것도 계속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과부의 모습을 두 가지 생각해 보았는데, 첫 번째는 끈기 있는 기도의 자세다. 지속적인 기도의 자세. 한 번 기도했을 때 응답되지 않으면 두 번 하는 것이고요. 또 두 번 안 됐을 때 세 번 하는 것이고요. 세 번 안 됐을 때 20일, 40일, 100일, 365일 하는 것이죠. 또 이 한 가지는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불의한 재판장과 같지 않으시다라는 것. 오늘 불의한 재판장도 이 과부가 번거롭게 하니까 아, 내가 들어줘야 되겠다. 이 나 때문에 내가 힘들어서 들어줘야 되겠다라고 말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나 때문에 들어줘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내가 너를 정말로 아끼니까 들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기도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소연할 때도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소연할 데가 없는 분들은 하나님께 하소연할 때가 있구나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소망과 은혜가 풍성하게 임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우리 기억하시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신실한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낙심할 일도 많고 억울한 일들, 아픔과 어려운 문제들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의 시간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믿음을 보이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과 도우심을 받으시면서 또 얻으시면서 힘과 위로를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